만약 이란이 미국의 손에, 그 순간 세계 권력 질서가 뒤집힌다. 중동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될 겁니다. 무역, 석유, 군사적 태세까지. 미국이 이란을 통제한다고 상상해보세요. 호르무즈 해협, 주요 유전, 테헤란의 군사적 영향력까지요. 에너지는 지정학적 무기가 되고 워싱턴은 시장을 조이거나 풀 수 있습니다. 모든 것이 하룻밤 사이에 다시 쓰이겠죠. 새로운 세계 체스판의 시작. 이제 누가 움직일까요? 러시아에겐 재앙입니다. 핵심 동맹을 잃고 영향력은 무너집니다. 기지는 닫히고 파트너는 사라지며 곡선은 아래로. 중국에겐 더 치명적입니다. 이란산 석유에 의존하고 일대일로 경로에 기대죠. 그 통로를 막아버리면 베이징의 에너지 안보가 흔들립니다. 인프라 전략도 타격. 미국은 지배력을 얻고 러시아는 힘을 잃고 중국은 에너지를 잃는다. 강대국의 균형은 다시 쓰인다. 당신이라면 다음에 무엇을 하겠습니까?